오늘 설교 본문을 보면, 제목을 보면은 이같이 하면, 왜 이같이 하면을 잡았을까? 보통 제목을 보면 내용을 좀 알아야 되는데 오늘은 전혀 내용을 다 숨겨놨어요. 근데 이 제목이 나오게 되는 것은 바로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여기에서 제목이 나왔어요. 한번 따라, 이같이 하면, 이같이 하면, 야, 이같이 하면. 그러자 너희가 열심히 공부를 하면, 이같이 하면 앞으로 좋은 대학도 가고, 또 너희가 열심히 일을 하면, 이같이 하면 나중에 열매를 얻을 것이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있었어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고 구걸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바라보면서 그럽니다. 나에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다리에도 회복이 되고 발목도 회복이 되고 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베드로가 설교하는 곳이면 따라다녔어요. 따라다녔는데 베드로가 그 기적을 행한 후에 솔로몬 행각에 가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 솔로몬 행각은 솔로몬이 건축을 했지만은 할때 솔로몬 성전의 한 일부분 좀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솔로몬 행각을 기원전 37년경에 헤롯 대왕이 이제 보수를 해서 수리를 했어요. 그러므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거기를 활용을 했어요. 우리 대한민국에 말하면 하나의 정자 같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곳에 설교를 했을 때 많은 군중들이 모여왔습니다. 모여와서 보니까 성전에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이 건강해가지고 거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들은 베드로를 보고 그러는 거예요. 야, 신 같은 존재다. 저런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서 베드로를 보고 신비한 눈으로 베드로를 높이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를 통하여 요한을 통하여 나타났으니까 그를 주목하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하기를 아니다. 우리가 한 거 아니다. 왜 이를 놀랍게 여기느냐? 앉은뱅이가 걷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것이다. 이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들이 주목받는 데 대해서 좀 미안해 했어요. 여러분, 주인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 종이 영광을 받을 때 내가 한 것처럼 폼 잡는다면 그 종은 교만하잖아요. 영광을 도둑질한 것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무리를 향하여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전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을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법 없는 사람의 힘을 빌려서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면서 막 그때에 그들의 잘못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예수님을 죽인 권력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인 이들이 여론도 가지고 있고 권력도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고 바나바를 선택하였느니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7장에 있었던 일들을 예수님이 목격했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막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27장 20절에 보니까 그런 말이 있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나바를 달라 하게 하고 있고 예수님을 죽이자 하였더니, 그때의 상황을 막 얘기를 합니다. 재판장인 빌라도가 법대로 하니까 예수님은 무죄거든요. 예수님은 무죄다 그러니까 군중들이 그 당시에 교권주의자들이 선동한 무리로 인해서 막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러니까 법이 떼법에 밀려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 지게 만들었어요. 지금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나라에 떼법이 있잖아요. 떼법. 모아가지고 막 대보하면서 뭐 어떻게 하라. 재판장에게 압력을 하는 거예요. 네? 압력을. 여러분, 우리도 봤잖아요. 광우병 할 때 그때 그것을 잘못됐다고 할 때 그때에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벌을 받으니까. 코로나 때도 보니까 정부가 예배 19명 드려라고 할 때 예배 드려야 된다고 하는 사람 별로 없었어요. 왜? 벌을 받기 때문에. 그런데 베드로는 그 권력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도 강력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사람이나 바른 말 하는 사람은 담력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성령을 받으면 분별력과 담력이 생기는 거예요.